엠비티아이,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? 아, 그거 안 해봐가지고. <laughs> 대충 어떨 것 같아요? 대충 당신이 생각할 때. 그러면은 I일 것 같아요. I랑 E 중에 골라주세요. 골라, 골라보세요. 또 뭐 있어? I랑 E 다음에 뭐지? N이랑 S인가? <laughs> 오케이, I. <laughs> 오케이, I. <laughs> 그럼 이제 N이랑 <laughs> S 중에 <laughs> 골라주세요. <laughs> 그 다음 뭐야? N이랑 S 다음에 뭐야? <laughs> I, N. <laughs> 귀여워서 좋대, N. 그 다음에 뭡니까? I, N. 그 다음에 아, F, F랑 T. 그러면 이제 F랑 T 중에 <laughs> 골라주세요. <laughs> 아, 지금 I, N, F. 자, I, N, F까지 왔습니다. 그 다음에 뭐더라? P랑 J 중에 가로등 골라주세요. <laughs> 가로등. 아, 이 레이디. <laughs> 아이엔에프피. 평소에, 평소에 이거, 이거 한번 물어보자. 평소에 상상 많이 하시나요? 그럼 맞으면은 아이엔에프피 가는 거야. <laughs> 그럼 잘 골랐어. 나 다른 건 잘 모르는데 N은 아무튼 상상이잖아? 그러니까 그냥 이거 맞는 걸로 치자. 당신 이제 엠비티아이, 당신의 엠비티아이는요? 엠비티아이 이제 물어보면 <laughs> 아이엔에프피라고 하세요. <laughs> 와우. 당신 내가 정해줬어요. 내가 정해줬어요. 아이엔에프피. 자, 시범 상황에서 해보자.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 오케이. 아주 좋아요, 당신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근데 혹시, 어, 잠깐, 혹시 엠비티아이 마음에 드시나요? <laughs> 다행이네요. 다행이네요. 다음에 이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 이렇게. <gasps> 뭐야? 아이엔에프, 아이엔에프피. 내가, 나 인간 엠비티아이 검사기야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와. 대박.
잠깐만.
구독해.